유나야 놀자.
아빠랑 놀자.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누나
아빠예요. 친구들 오늘은 뭐지?
마구마구야 게임.
마구마구 왕, 마구마구 왕, 마구마구 왕 게임을 할 거예요. 자, 우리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친구들.
네, 가위 주세요.
가위.
엄청 크죠, 친구들?
박스를 까면, 자, 어? 자, 야구판. 어? 어, 뭔가. 친구들 뭐라고 써있냐면은 비닐 포장 개봉 전에 부품을 확인해 달래요. 자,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치는 건가 봐요. 치는 거. 그리고 여기에
근데 이건 뭐죠? 빨간색이.
기다려봐요. 어, 그리고 보면은 여기 요 노란색을 던지면 요 가운데 노란색, 여기 노란색 스위치 보이죠? 요거 하면 여기 가운데 이렇게 해서 공을 쏘는 건가 봐요.
아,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은 봐봐.
네.
자, 앞 좌우로 돌리면 친구들 보이나요? 여기? 여기 잘 봐요.
엉덩이를 질렀어.
어, 좌우로 하면 튀어나와요. 그러니까 공을 던질 때 요거를 이렇게 탁 탁 하면은 그거에 맞춰서 공이 휙 휘겠죠? 그리고 앞으로 하면은 이렇게 튀어나와요. 자, 부품 확인은 대충 된 것 같죠? 그래서 일단 깝니다. 자, 요 공! 요 공은 여기다 꽂는 거예요. 이렇게 꽂았어.
어, 이렇게 하면 뭔가 한마디 인형 꽃게 그거 손잡이 같은데?
그냥 손잡이. 음. 네, 그리고 요거는 점수판인데 보면 친구들 점수판이 여기 달렸어요. 봐봐, 여기다 딱 끼면은 봐봐요. 요걸 딱 가려요. 이렇게 가려. 그래서 공격하는 친구가 어떻게 공격을 하는지 못 보게 여기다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안에 요걸, 요게 있거든요. 요걸 이렇게 누르면 공이 이렇게 튀어나와요. 그리고 여기다 다시 끼는 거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공 넣으래요. 그냥 이렇게 넣는 거래요. 자, 넣는 거래요. 그리고 여기 인형이 이렇게 있어요. 인형 있는데 봐, 이렇게 막대기 들고 있는 거는 타자.
사실?
음, 타자. 타자 인형을 여기다가 꽂았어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치죠. 그리고 얘는 공 던지는 투수. 투수 인형은 그냥 여기다 이렇게 가운데, 가운데다 이렇게 꽂아줄게요.
아, 꼬리가.
음. 자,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은 이제 주자인데 공을 딱 치고 나서 여기다 이렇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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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주는 애들이에요.
수비수는 둘, 넷, 여섯, 일곱. 수비수는 일곱 개가 있는데, 자, 하지 마봐요, 유나. 자, 여기 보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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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끼고 싶은데 이렇게 딱 껴서 공 못 넘어가게 이렇게 네, 해주는 건가 봐요.
그런 건가요?
자, 친구들 이렇게 세팅이 끝났습니다. 자, 투, 타자, 투수, 그리고 여기 수비수들 이제 유나랑 한번 해볼게요.
난 잘하고 싶다.
따따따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자, 원스트라이크 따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 어디로 쏠까 어디로 쏠까 어디로 쏠까 따.
<laughs> 아빠, 집중 안 되잖아요.
자, 알았어. 따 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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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laughs> 안 해. 아, 집중 안 된다고요.
자.
이걸.
네. 어, 어, 생각보다.
<laughs>
자, 아빠 원 스트라이크. 아이, 아직 준비가 안 됐잖아. 투 스트라이크, 아빠 투 스트라이크.
어느새까.
자, 아빠 원아웃이에요. 자, 유나.
진짜.
자. 음.
따따따따따따따.
어. 친구들, 이제 방금 연습 게임 해갖고 이건 진짜 해볼게요. 유나가 공격할 거예요? 수비할 거예요?
진짜 그러?
그러니까 던지는 거 할 거예요? 때리는 거 할 거예요? 시작합니다. 유나 아까 들었죠?
따따따따따따따.
요 안으로 들어가야 유나가 좋은 거예요. 여기나 여기 들어가면 안 좋은 거예요.
네, 따따따따따따따.
음, 네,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아, 원 스트라이크. 친구들, 요건 스트라이크 맞아요. 자, 다음.
따따따따따따따. 어, 셋. 하나, 둘, 셋.
아, 뭐지? 쳤어. 쳤는데 얘를 맞았으니까 이건 그냥 아웃인가? 자, 원아웃. 아빠 원아웃.
하나, 둘, 셋.
아. <laughs> 자, 투아웃에 원 스트라이크. 자.
하나, 둘, 셋.
아! 투아웃, 투 스트라이크.
하나, 둘, 셋.
아이! 자, 쓰리아웃 체인지. 자.
응.
자, 이제 유나 공격. 자, 할게요. 자, 유나, 아빠 던질게요.
네, 네.
하나, 둘, 셋! 넷.
아우!
<laughs> 넷으로. 원 스트라이크. 어, 진짜 잘하네. 원 스트라이크. 자, 던질게요. 쏠까, 말까, 쏠까, 말까, 쏠까, 말까, 쏠까, 말까, 쏠까, 말까, 쏠까!
<laughs>
<laughs> 자, 투 스트라이크.
내가 할 수 있어요.
알았어. 자, 아빠는 변화구 같은 거 안 쓸 거야.
<laughs>
이렇게, 요런 거 안 할 거야. 유나처럼 막 요런 거 안 해, 요런 거 안 해. 쓸까, 말까, 쓸까, 말까. 어? 이건 파, 파울.
파울이 뭐죠?
어, 파울은 일단 투 스트라이크에서 파울은 무효예요. 자, 할게요.
<laughs> 이건 여기 들어갔었어요. 자, 원아웃. 아, 친구들 이거 맞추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거 던지는 게, 던지는 게 더 재밌는데? 자, 할게요. 자, 되게 느리게 써야지. 아하하하, 너무 느리다. <laughs> 자, 다시, 다시. 자, 자, 이거는 원 스트라이크. 어, 유나가 이렇게 느린 걸 못 치는군요. 자, 이번에도.
아,
아하하하, 투 스트라이크.
좋아!
자, 이번에도 아빠는 또 느린 공으로 승부하겠습니다. 속았지, 속았지, 속았지. <laughs>
좋아!
속았지.
아, 몰라. 그거 주세요.
음, 속았지. 봤나요, 친구들? 이렇게 속도를. 어, 빨리 쐈다. 천천히 쐈다. 속도를.
잠깐만.
<laughs> 아, 스트라이크. 아, 이거 되게 느린 거였는데. 아, 음, 자.
너무 재밌어요.
아이고. 아, 아, 투 스트라이크. 자,
재밌어. 하나, 둘. 그리고
아. 자, 투 아이씨. 여기서 아빠가 어, 무조건 볼 같은 거 없고 무조건 쓰리아웃으로 유나를 잡을 거예요.
네? 아!
자, 할게요. 그러면 친구는 아빠 이긴 걸로 해줘요.
아니요.
알았어요. 간다. 자. 오! 오, 유나 삼 루까지 갔어요. 삼 루. 와, 말도 안 돼. 이럴 수가. 유나 여기 삼 루까지 갔어요. 삼 루. 아, 큰일인데?
이렇게 하면 잘 돼. 잘 던지죠.
자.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 봐, 아웃이잖아. 자, 투아웃. 투아웃에 삼 루타예요. 자. 자, 원 스트라이크. <laughs> 투 스트라이크.
<laughs> 내가 뭐, 내가 넣었어.
자. <laughs> 쓰리 스트라이크. 아웃, 쓰리 아웃. 나 아깝다. 유나 삼 루타까지 왔는데. 근데 아빠는 아까 이 루타까지 하고 유나가 삼 루타까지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유나가 좀 더 많이 나갔으니까 그냥 유나가 이긴 걸로 해요.
예.
예! 자, 친구들 오늘 이렇게 마구마구 왕 게임 같이 해봤어요. 유나, 재밌었나요?
네!
네, 뭐가 재밌었나요?
저는
공 던지는 게 재밌었어요? 치는 게 재밌었어요?
치는 거예요.
치는 게 아니면 던지는 거요?
아, 던지는 거예요.
아, 유나는 던지는 게 재밌었대요. 왜 던, 아니, 노란 거.
이거 노란 거요.
왜 던지는 게 재밌었어요?
아, 왜냐면은, 저는,
음, 까불 수 있어서?
네.
이렇게, 이렇게 상대방을 막 약 올리면서 까불 수 있어서 재밌었대요. 근데 친구들 요거 되게 재밌으니까 친구들도 같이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럼 우리 다음에 봐요. 친구들, 안녕!
네.